안녕하세요. 안산시민 여러분. 감골도서관 책 안 보고 뭐하니? 오늘은 과학책편을 맡은 국립과천과학관의 이정모입니다. 오늘은 기후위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아, 미세먼지 때문에 못 살겠어. 요즘 숱하게 듣는 말이죠. 그런데 정작 미세먼지 때문이 아니라 미세먼지와 관련된 여러 가지 과장된 이야기 때문에 정말 짜증이 납니다. 이런 거예요. 재래시장에 공기청정기를 놓겠다. 그 다음에 학교 교실마다 공기청정기를 놔서 우리 아이들에게 깨끗한 공기를 마시게 해주겠다. 이런 뉴스죠. 이런 뉴스가 나올 때마다 공기청정기를 놓겠다고 하는 지방자치단체장이나 아니면 그 장관님께 아주 찬사가 넘칩니다. 학부모님도 좋아하고 시장 상인들도 좋아하죠. 그런데 한번 생각해 봐야죠. 공기청정기를 돌린다고 해서 진짜 우리가 깨끗한 공기를 마시게 될까요? 아이들이 그 교실에 있는 시간이 도대체 몇 시간이나 됩니까? 아마요, 공기청정기를 돌려서 깨끗한 공기를 마시는 것보다 오히려 공기청정기를 만드느라고, 그 다음에 공기청정기를 돌리기 위해서 화력발전을 돌리느라고 생긴 미세먼지가 더 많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어릴 때는 안 그랬잖아, 이런 이야기도 참 많이 하죠. 미세먼지와 관련해서요. 우리 아이들 너무 불쌍하지 않아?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우리 어릴 때는 안 그랬나요? 제가 1992년에 유학 갈 때요, 어머니가 처음으로 흰 와이셔츠를 멋진 걸 사주셨어요. 마지막에 선생님들 딱 인사를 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원래는 그 옷을 그대로 가지고 이제 독일로 가야 되는데 그 옷을 가져갈 수가 없는 거예요. 하루 입고 돌아왔더니 이 목이 새까매진 겁니다. 뿐만이 여기도 까매졌어요. 그 당시 그랬습니다. 1980년대 후반, 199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와이셔츠 하루밖에 못 입었어요. 공기가 그렇게 더러웠기 때문이죠. 무슨 소리야? 우리는 어릴 때 미세먼지란 말 들어보지도 못했는데 정말입니다. 저도 어릴 때 미세먼지란 말 들어보지 못했어요. 왜 미세먼지란 말을 들어보지 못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1995년까지 미세먼지란 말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 당시는 우리가 미세먼지 같은데 신경도 쓰지 않았을 때죠. 1988년 신문만 봐도요, 남산에 남산타워가 안 보인다라는 기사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요즘 남산타워가 안 보이는 날은 비가 엄청나게 많이 내리는 날 안 보이는 거죠. 스모그 때문에 안 보이는 날 없잖아요. 요즘 스모그란 말 들어봤습니까? 못 들어보시잖아요. 88 올림픽 때 미국 선수단들이 한국 선수촌에 들어오지 않고 도쿄에서 생활하다가 시합 때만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하기로 했어요. 우리 대망신이죠. 우리나라에서 올림픽을 하는데 우리나라 선수촌에 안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근데 미국 선수단이 우리나라 선수촌에 안 들어오게 했던 데 이유가 있었어요. 서울의 공기가 너무 나쁘다. 우린 그 나쁜 공기 속에 우리 선수단 놔둘 수가 없어 한 거예요. 그때 정부는 서울시 모든 목욕탕을 문을 닫습니다. 3주 동안 문을 닫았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 목욕탕은 다 석탄을 뗐거든요.
뿐만 아니라 가정도 다 연탄을 뗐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 우리는 석탄 화력발전소 한가운데 살았던 뜻이에요. 8월이었습니다. 여름이니까 보통 사람들은 그냥 찬물에 목욕해도 문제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목욕탕 주인들은 3주 동안 영업을 못하는 건 큰 타격이었죠. 하지만 88 올림픽을 성공리에 개최하자는 온 국민의 염원을 담아 그런 일이 가능했던 겁니다. 그만큼 80년대는 지금보다 훨씬 나쁜 공기 속에 살았다는 거죠. 1994년, 95년에 처음 만들어진 미세먼지라는 단어의 정신이 팔려 있는 동안에 유럽의 과학자들은 새로운 단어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구가열과 기후위기라는 단어예요. 우린 그 전에 무슨 단어를 많이 썼나요? 지구온난화라는 이야기 참 많이 썼죠. 근데 지구온난화라는 얘기를 들으면 불안함이 생깁니까? 훈훈해지지 않나요? 온난화 따뜻한 거잖아요. 추운 거 싫은데 지구가 따뜻해지니 얼마나 좋은 거예요. 지구온난화에 대한 심각성이 잘 느껴지지 않다 보니까 과학자들은 야, 더 이상 지구온난화라는 말 쓰지 말자. 지구가열이라고 하자. 글로벌 히팅이라고 합니다. 지구가 정말로 뜨거워지고 있다는 뜻이군요. 또 하나의 단어는 기후변화가 아니라 기후위기라는 겁니다. 변화는 좋은 거잖아요. 회사마다 기업마다 매년에 사람들 모아놓고 회장님이 강조하시잖아요. 변화를 추구해야 된다고. 변하지 못하면 우리 망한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변화는 좋은 거예요. 근데 기후 변화 그러면 나쁜 느낌이 안 들잖아요. 사실 또 변화에는 좋은 변화도 있고 나쁜 변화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후 변화를 쓰지 말고 기후 위기라고 분명한 단어를 쓰자고 하는 거죠. 그런데 기후 변화 우리가 느끼기 쉽지 않죠. 우리는 미세먼지에 대해서 쉽게 느껴요. 하지만 기후 변화는 쉽게 느끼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미세먼지는 매일매일 숫자가 나오잖아요. 올해가 2000년입니다. 1998년 3월 첫째 주에 많은 학교가 문 닫기도 하고 부모들은 학교에 애들을 보내니 마느니 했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초미세먼지 농도가 100 마이크로그램 정도가 됐기 때문이에요. 평상시에 24, 5 정도가 나올 정도인데 그러니까 4배가 됐으니까 더 겁나서 안 간 겁니다. 그런데요, 따져보면 1986년에 우리나라의 초미세먼지 1년 평균이 108이었어요. 우리가 미세먼지가 너무 높아서 애들을 학교에 보내면 안 되겠어 라고 생각하는 날이 1986년의 기준을 치면 1년 평균보다도 낮았다는 거죠. 제가 우리나라 공기가 괜찮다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의 유럽처럼 더 좋은 공기 속에 살 권리가 있고 더 좋은 공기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하지만 적어도 우리 어릴 때는 안 그랬잖아 라고 이야기하면 안 된다는 거죠. 왜 안 되냐면 우리는 좀 느리지만 옳은 방향으로 정책을 가고 있고 줄여가고 있는데 어릴 때는 안 그랬잖아, 어릴 때는 안 그랬잖아 자꾸 시민들이 강조하기 시작하면 정치인들이 쫄죠.
정치인들이 쫄아서 정책의 방향을 바꾸게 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세금이 더 많이 들어가고 미세먼지를 줄이는데 시간은 더 오래 걸릴 뿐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미세먼지에 민감한 이유는 미세먼지는 매일 확실하게 눈으로 느낄 수 있고 코로 느낄 수 있고 숫자로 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거에 비해서 기후 위기에 대해서는 정말로 우리가 느끼기가 어려워요. 세계 기상기구가 30년간의 기상을 평균 낸 걸 기후라고 하잖아요. 보통 10년 주기로 그 값을 갱신합니다. 그러니까 2019년의 기후라고 하는 것은 1981년부터 2010년까지의 관측한 것의 평균값이죠. 30년은 지나치게 짧은 시간입니다. 우리가 기후 위기를 논하기 위해서는 더 큰 그림이 필요하죠. 빅 히스토리의 관점이 필요한 겁니다. 빅 히스토리란 것은 보통 역사가 기원전 5000년부터 지금까지 시기를 다루잖아요. 빅 히스토리는 138억 년 전에 우주의 탄생부터 그 미래까지를 다룹니다. 그 가운데서도 한 50억 년 전에 지구가 탄생하고 38억 년 전 생명이 탄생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근미래까지를 다루는 게 바로 빅 히스토리인데, 이 관점을 가지고 기후의 변화를 봐야 우리가 그 기후가 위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런데 빅 히스토리의 관점을 갖는 게 쉽지가 않아요. 기상과 기후의 전문가이면서 빅 히스토리의 관점을 가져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드뭅니다. 기후 전문가들 너무너무 바빠요. 기상 예측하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빅 히스토리의 관점이 있는 사람들은 기후와 기상에 대한 어떤 데이터도 갖고 있지 못했습니다. 그런 와중에 거의 전 세계 처음입니다. 빅 히스토리의 관점을 가진 기상과학자, 기후과학자가 자기 자리를 박차고 나와서 책을 쓴 거죠. 그분이 바로 우리나라에서 기상과학자, 기후과학자로서 가장 높은 자리인 국가기상과학연구원의 원장이었던 조천호 박사입니다. 조천호 박사는 기후위기를 연구했습니다. 빅 히스토리 관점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한가하게 이것에 행정 일을 하고 있고 연구를 하기에는 너무 기후위기가 심각하다고 느껴서 그 자리를 사임하고 세상으로 나와서 칼럼을 쓰고 강연을 하다가 파란 하늘 빨간 지구라고 하는 책을 써내신 겁니다. 세계 각국에서 오는 온갖 데이터를 다 접할 수 있고 온갖 관측과 실험을 할 수 있는 대기과학자이면서 30년 동안 거기에 봉직을 하면서 행정 능력을 가졌던 조천호 박사가 세상으로 나왔는데, 그를 처음 만났을 때는 이런 기상과 관련된 자리가 아니었고요. 세월호와 관련된 어떤 토론회였습니다. 그때 그가 보여준 모습은 되게 격정적인 모습이었어요. 근데 그분은 사실 안산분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 아픔을 같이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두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 사람은 정말로 공감 능력이 있는 사람이구나. 한 가지 긍정적인 면이었고, 한 가지는 너무 격정적인데, 아, 이런 분이 어떤 과학적인 이야기를 하면 약간 내가 좀 신뢰를 좀 덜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했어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조천호 박사는 감정과 이성을 적절한 상태에서 통제할 수 있는 분이더라고요. 그러다 어느 날부턴가 중앙선데이, 경향신문, 한겨레신문을 통면으로 차지해서 기후에 관한 칼럼을 쓰기 시작하시더라고요. 보통 기상과 기후에 대한 칼럼들은 잘 나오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별로 관심을 갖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칼럼에 모여서 한 권의 책이 됐는데 그것이 바로 파란 하늘 빨간 지구란 것이죠. 오늘 파란 하늘은 우리의 좀 지구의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빨간 지구란 것은 뜨겁게 타고 있는 마치 화성과 같은 황량해지는 지구 표면을 이야기한 것일 겁니다. 이 책이 나오면서 과학출판가 되는 온갖 상을 다 받으셨어요. 파란 하늘 빨간 지구는 좀 나이브한 제목이죠. 표지 자체도 좀 심심해 보입니다. 하지만 본문을 보면요, 정말 치열합니다. 책에는 14개의 그래프와 7개의 도표가 실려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그래프와 도표에 되게 좋아하거든요. 많은 사람들은 싫어하지만요. 그래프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되게 말의 표현은 다 차이가 있잖아. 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는데 그래프는 명확하게 어떤 사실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표는 숫자를 보여주기 때문에 과학자들이 아주 좋아하는 요소죠. 그래프는 변화의 추이를 보여주고 도표는 기후변화의 메커니즘을 쉽게 알려줍니다. 기후처럼 중요하고도 심각한 문제를 쉽게 다루지 않겠다고 하는 의도가 읽히죠. 아마 기후와 기상에 관한 첫 번째 교양서니까 쉽게 읽히게 가는 방향으로 출판사는 되게 요구했을 거예요. 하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쉽게 가지 않았습니다. 어려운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려운 내용을 편하게, 자세하게, 친절하게 설명했을 뿐이죠. 근데 아무리 친절하게 설명해도 어려운 건 어려운 내용이죠. 하지만 그 메커니즘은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사실은 우리가 숫자로 그래프로 받아들일 수 있게 만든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 아름다움의 원천은 숫자입니다. 단순히 말만 근사하게 하는 게 아니라 정확히 숫자로 제시합니다. 예컨대 이런 식이에요. 남극 빙하에서 산출한 지난 80만 년 동안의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는 180에서 280 ppm 사이에서 오르락 내리락 했다. 이는 공기 분자 100만 개 가운데 이산화탄소 분자가 180개에서 280개 정도였음을 뜻한다. 인류가 화석 연료를 전혀 태우지 않았다고 가정할 경우 천문학적인 요인 때문에 현재 이산화탄소 농도는 240 ppm으로 낮아질 것이다. 즉, 이 농도 이하에서만 천문학적인 요인이 빙하기로 갈 수 있는 방아쇠 역할을 할 수 있는데 현재 이산화탄소 농도는 이미 405 ppm을 넘어버렸다. 기후는 정말 빨리 변하고 있습니다. 책이 나온 게 작년인데요. 벌써 이산화탄소 농도는 410 ppm을 넘었었습니다. 단 1년 사이입니다. 조천호 박사는 이 숫자가 변하는 걸 보고선 이 책을 다시 써야겠는데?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책을 단순히 환경과 기후의 관점에서만 보지 말고 빅히스토리의 교과의 참고서로 썼으면 좋겠어요. 왜 몇몇 훌륭한 고등학교는 빅히스토리라는 과목이 있잖아요. 빅히스토리는 아이들이 다루기에는 너무나 큰 이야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디테일에 무감해지기 쉬워요. 하지만 조천호 박사는 책 곳곳에 최근 2000년 사이의 역사를 많이 인용합니다. 물론 숫자와 함께죠. 그래서 이 책이 빛나는 겁니다. 우리는 명확한 데이터를 가지고 역사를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21세기에 살고 있잖아요. 조천호 박사는 지구 환경이 위기니까 걱정하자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미래는 어떻게 될까라고 질문하는 대신 미래를 어떻게 만들고 싶은가 라고 자문하도록 요구하는 거죠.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쓰셨어요. 책 43페이지입니다. 기후변화는 현재와 미래가 과거의 연속성상에서 벗어나도록 만들었다. 이 불확실성의 시대의 바이킹 이야기는 지금까지 기후에 적합하도록 만들어진 대부분의 가치와 체계가 한순간에 무력해질 수 있음을 시사한다. 소빙하기보다 격렬하게 변화하는 오늘날의 기후에서도 생존할 수 있는 새로운 가치와 체계를 만들어야 하는 시점이다. 저는 우리의 미래에 대해 그다지 비관적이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술을 신뢰하고 우리의 지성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데이터에 기반한 올바른 시각이 필요하죠. 조천호 박사는 말합니다. 날씨는 기분이고 기후는 성품이다. 날씨는 기분처럼 매일 바뀝니다. 그래야 땅이 사막화되지 않고 비옥해지겠죠. 하지만 성품이 바뀌면 안 되죠. 기후는 여전해야 되는 겁니다. 지구의 기후는 끊임없이 변했지만 이번에는 인류 때문에 변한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의 희망이죠. 만약에 지금 변하는 기후가 마치 6600만 년 전 소행성이 꽝 부딪혀서 뭔가 공룡들이 멸종했던 위기였다면 우리가 극복할 수 없겠죠. 우리가 저지른 게 아니니까요. 지금 여섯 번째 대멸종을 만들고 있는 지구의 기후 위기는 바로 인간이 만들어낸 겁니다. 인간이 배출하는 이산화탄소, 그 다음에 인간이 먹는 온갖 고기를 만들기 위해서 키우고 있는 소와 염소, 양 같은 반추 동물들이 뿜어내는 메탄가스 때문에 이루어진 거죠. 얼마나 다행입니까? 우리가 조금만 더 화석연료를 덜 사용하고 우리가 고기를 조금만 덜 먹으면 이 기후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지금이 2020년입니다. 2030년까지 딱 10년 남았습니다.
10년 안에 우리가 배출하는 이산화탄소와 숲이 수용하는 이산화탄소 양을 똑같이 만들어져. 그걸 넷 제로로 갑니다. 10년 안에 넷 제로를 만들지 못한다면 지금의 기후 상승을 1.5도에서 막는 게 불가능해질 겁니다. 1.5도에서 못 막으면 그 다음에 2도가 되겠죠. 2도까지 올라가면 더 이상 우리는 스스로 기후 위기를 통제하지 못합니다. 2도가 올라가는 순간 그 다음부터는 지구가 스스로 작동해서 기후위기를 더 급격히 만들기 때문이죠. 우리는 할 수 있는데 지금 당장 움직여야 됩니다. 지구가 걱정되십니까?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의 삶이 걱정되시나요? 파란 하늘 빨간 지구는 우리의 상황을 정확하게 알려주는 한 권의 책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